근데 저도 사실 가출해봤어요, 초등학교 때. 썰도 풀었는데 초등학교 때 그냥 한 여덟 시간 정도 가출했지. 엄마가 피씨방 면.
근데 왜 안 한 척해, 이 씨발 장애인 새끼야.
아니, 니처럼 하루 막 며칠을 그렇게 해가지고 막 그 숨어 지내고 이런 게 아니고 이 초등학생 때 저학년 때 여덟 시간 그건 솔직히 가출이라고 어디서 가서 얘기 못하지. 그래서 얘기 안 하는 거지.
그지, 사실상 여덟 시간이면 가출이 아니지. 이십사 시간 지나야 가출이지.
근데 나름 그 나이 때 그 정도 가출이면 좀 큰 가출이었어가지고 내 인생에서.
그래서 넌 뭐, 어쩌다가 다시 집 들어갔는데, 여덟 시간 만에.
아, 그때 어, 뭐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존나 어릴 때니까 아, 한 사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인가
어. 얘기해봐. 계속 썰을 해, 풀어보라고, 씨발년아.
그냥 저기 그 일 층에 그 아파트 앞에 그냥 앉아 있었어. 갈 데가 없으니까. 근데 아빠가 퇴근하고 들어오면서 이제 데리고 들어간 거야.
아, 그럼 여덟 시간 동안 거기 앉아 있었어?
그건 아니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갈 데 더 이상 없을 때 거기 한 두, 두어 시간 앉아 있었지.
그게 가출이야?
그래서 가출 아니라고 했어.
찐따 새끼의 가출법이네.
닥쳐.
야, 이발 요즘 어? 그 초등학생들도 그렇게 가출 안 하겠다. 그런 거는 그냥 삐져가지고 그냥 계단에 앉아가지고 혼자 친구 없어가지고 울었다 하는 거야.
그러니까 가- 가출 아니라고 했어. 그러니까 닥쳐.
남들은 이제 어? 그 가족이랑 친구들 같은데
아, 닥쳐! 아, 씨발 어쩌면 가출해서 부럽다 이 개새끼야. 어, 나도 한번 해볼걸.
친구 가출이 아니라 그냥 기분 나쁘고 가족들이랑 화해가지고 그냥 친구들 만나가지고 피씨방 가는데 병신 가출썰 풀라니까 아파트 계단에 있대.
어? 야, 멋있다. 가출한 거 너무 멋있다. 음, 가출 멋있어. 이야! 이게 인싸인가? 야, 가출 한 며칠, 며칠 정도는 해줘야 되네, 그지?
아빠가 데리 근데 가출 마무리 아빠가 데리러 왔대.
그렇지.
아빠도 친구가 없는 거 아는 거야. 이 새끼가 아 우리 아들내미가 혼자 있겠구나 알아가지고 바로 가 데리러 갔어. 있는 곳이 거기라서.
가출한 거 참 부러워. 아,
근데 가끔 진짜 나는 가출 여러 번 해서 느끼는 건데 가끔 진짜 아파트 계단에서 있잖아? 그 아빠가 어느 날은 존나 화내는 날이 있고 너 내일 학교 가라고 너 집 들어오지 마 이러는 날이 있고 어느 날은 집 들어가 내일은 학교 가자 이렇게 좋게 얘기하는 날이 있었어. 아, 매일 똑같지 않았어. 나한테 하는 그 화내는 그게. 그래서 오늘만큼은 아빠가 화 안 내겠지? 이러고 계단에서 일부러 기다리다가 걸려서 그날은 또 뒤지게 두들겨 맞는 날, 날도 있고.
맞으면 어떻게 맞냐, 너는?
나는 골프채로 맞았지.
엉덩이?
음, 엎드려 뻗쳐.
어.
그리고 소파에 손 짚은 다음에.
어우, 쉣.
그럼 찐따 애비는 어떻게 빼요?
우리 아빠는 나 안 때렸어.
그러니까 저 모양으로 자랐지.
야, 이게 느금마인드 현실인가? 가정학대를 안 당하고 가출을 안 하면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야?
가정학대 그냥 훈육이었고 난 최대한 물어보면서
부럽다 이 개새끼야. 가출하고 처맞은 거 부러워. 씨발년아. 참 부러워.
아니 훈육을 가정학대라 한다 이제는. 아빠가 지한테 관심이 없어서 애비가, 애비가 지한테 관심이 없어서 씨, 관심 안 준 건데.
무슨 훈육이야 이 병신 새끼야. 뭘 무조건 때리는 게 훈육이야? 뭐 씨, 내가 내가 이상한 새끼가 되고 있어 지금.
저는 안 맞았어요. 어. 우리 집은 화목해요. 근데 가, 근데 이혼함. 누가 보면 정상 가족인 줄 알겠어.
아니 애, 애를 안 때릴 수는 있는 거지 임마. 누가 보면 애를 때려야만 되는 것처럼 들려. 그러니까 니들이 이상한 거야. 부러운 건 아니야 미안한데.
여기 시청자한테 물어봐. 여기서 시청자한테 물어봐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엄마나 아빠한테 막 종아리를 맞거나 해본 적이 있을걸요?
아 종아리 맞은 적은 있지.
안 맞은 적은, 안 맞은 거는 이제 그, 어, 내놓은 자식, 내놓은 자식, 내다 버린 자식, 쓸모없는 자식, 방목, 방치, 그런 게 가정학대예요, 형님.
엄마한테. 엄마한테. 야, 우리 애를 애를 뒤져라고 안 팬다고 방목인 건 아니야 이 병신 같은 새끼야.
방목하고 방치하고 막 이런 거.
니네 집안이 무슨 씨발.
뭐 뒤져라고 팬다 했어?
니네 집안이 평균 집안이 아니야. 닥쳐.
가출을 했는데 이제 아빠도 알아.
아 알았어. 그럼 너도 아들 낳으면 뒤지게 패.
아, 얘가 친구가 마음이 아파가지고, 어?
어쩌라고 씨발년아. 니도 많이 패 그러면.
자기가 때리면 너무 아프겠구나. 안 그래도 학교 가서 처맞을 텐데 이러면서.
아니 안 맞은 걸 안 맞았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그게 잘못된 거야?
근데 전 진짜 잘못됐다고 생각해요. 애새끼가 학교 다닐 때부터 친구도 없고 음침하고 막 남의 물건이나 세피고 댕기는데 이거 안 때린다?
뭘 친구 친구 많았는데 개새끼야?
나는 나, 그 애비가 잘못된 거야.
친구 많았어요.
이렇게 막 도벽, 도벽, 도벽 있는 새끼들은 어릴 때 존나 팼어야 돼. 지금, 지금까지도 성격이 저러잖아.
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두드려 쳐맞고 자라가지고 병신 새끼야 애를 패는 거야. 그러니까 저기 친구들 학우들 좁패고 개 일진처럼 때려 이 씨발년아.
그럼 형도 맞을래요? 아니, 알았으니까 형도 맞을 거냐고.
깽값이라도 받게. 병신 새끼야. 지금 정지 먹어갖고 할 것도 없네.
근데 난 진짜 내 자식 새끼가 뭐, 어? 학교에서 막 도둑질 해가지고 상습적으로 걸리잖아? 저 손모가지를 존나 부셔놨을 것 같아.
상습적으로 걸리잖아.
애비가 병신이야, 저거는.
난 도벽 마스터라 가지고 많이 안 걸렸어.
자기는 가정교육 잘 받아서 도벽 마스터라고 <laughs> 자랑한다.
나는 내 아들내미가 너처럼 학, 학교에서 애들 때리고 다니고 담배 피고 씨발 새끼 그냥 섹스하고 다니잖아.
남들은,
죽, 죽였어 그냥.
남들, 남들은 그냥 어, 부모가 이제 잘못하면 혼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 안 하고 방목, 방치, 어, 방임하니까 애새끼가 도벽을 저지르던, 어? 어, 그다음 어릴 때 못해서 나이 처먹고 여자를 뺏고 막 그러는 거지.
내가 밥을 처먹는데 말리질 않으니까 저렇게 개 돼지가 되지. 난 저런 식으로 방목 안 해야지.
재밌.
적당히 찌면은 난 그만 처먹여야지 나는.
자, 자, 학교 같이 다니, 자, 이 멤버 그대로 동, 동급생으로 가고 싶다. 저 새끼는 내 의자였겠지, 그러면?
나 그럼 나 전학 가 병신.
야, 야, 전봇대 너 일로 와봐. 이러고, 너 무릎 꿇어봐. 이러고, 왜, 왜 이러고, 엎드리라고, 씨발아. 이러고 딱 앉은 다음에, 야, 아, 삼십 분만 버텨봐. 이러고, 또, 또 동준아, 아, 나 너무 힘들어. 막 이러면 대가리한테 쳐맞고.
지용한 자긴 아빠한테 안 맞았다고 자랑스럽게 말했는데 막상 보면 어렸을 때 지 아빠가 불륜녀 데려온 건 또 봄.
어렸을 때 불륜녀를 데려온 적은 없어요.
아빠 머리 좀 치우고 주세요.
아, 피웅 누나 오만 원 감사합니다. 찐 맞네.
이, 이혼하고 나서 엄마, 아, 여자친구 데려온 거지 뭐 불륜녀를 데리고 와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피웅 누나 오만 원 뜨고 있다 했던네. 감사합니다.
근데 제가 처맞고 자라가지고 뭐 이제 뭐 학창 시절에 애들을 때렸다 그러는데 그럼 형, 형, 형네 아빠도 엄마 때렸어요? 그거 보고 배워가지고 형도 여자친구 패는 거예요?
그거 애비는 병신 새끼야. 친구 배신했어?
재밌어.
그래서 그걸 배워가지고 그 저기 승냥이 배신하는 거야?
재밌어. 재밌어.
너도 배운 대로 그대로 따라하는 거냐고 임마. 너네 아빠도 돼지야? 개새끼가. 야, 그럼 승냥이 보고 왔어 그래서?
맞아, 썰 좀 풀어봐. 뭐 어떻게 됐어?
말하지 말래. 나니모 나카타.
아니, 카톡으로 말해. 그럼 카톡으로. 방송에서 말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.
뭐 집에 온 거 보니까 뭐 별일은 없었구만.
카톡으로 말해봐.
네, 잠깐만요. 별거 없어요.
어, 오케이.
음, 많이 처먹었으니까.
아, 어제 노래방 갔다가 목이 아예 쉬어버렸다.
음, 이제 승냥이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? <clears throat>
근데 어릴 때 이게 좀 때리더라도 훈육을 해야 돼요.
그만해 이제 그거 개새끼야.
안 하면은 어? 나중에 나이 먹 나이 막 먹었는데 아들이 좀 컸다고 막 치킨 안 사준다고 막 지랄하고 막 욕하고 그래요.
때리지는 않아.
열- 열심히 열심히 키워놨는데
많이 때, 아니, 맞은 적은 있어. 그러니까 많이 안 때린 거지.
열심히 키워놨는데 치킨 안 사준다고 어? 어, 몇 몇백 명 보는 앞에서 어? 자기가 키운 자식한테 씨발 새끼야 소리 들으면서 네가 애비야 막 이러면서 소리 질러.
어, 그래서 그렇게 개두드러 쳐맞아가지고 네가 병신 새끼 효자야 지금 그래서?
어렸을 때 어렸을 때 이 위계질서를 지켜야 돼요.
그러니까 그 젖같이 쳐맞았는데 그래서 네가 효자냐고 지금 병신 새끼야.
저는 효자죠. 아버지한테 존댓말 쓰.
개 불효자지 네가 무슨 뭔 효자야.
네가 뭔 효자인데. 뭐 용돈을 줬어.
뒤늦게 이혼해가지고 어? 개인 택시도 아니고 회사 택시 몰면서 어? 씨발 족빠지게 키워놨더니 치킨 안 사준다고 아, 당신이 아빠야!
지가 지 입으로 효자래.
이러면서 옆에서
네가 뭔 효자냐고 이 병신 돼지야.
저는 욕은 안 했잖아요. 그래도.
욕은 안 한 게 효자야? 당연한 거지?
그럼 욕을 한 게 효자야?
나 효자라고 안 하잖아 그래서.
그러면 네가 말한 대로 네가 말한 대로 욕을 안 하는 게 당연한데 너는 왜 욕했어?
그럼 욕을 한 게 정상이야?
그래서 효자라고 안 하잖아. 나 부르자잖아. 저 새끼는 근데 자기 입으로 효자래잖아.
아니지.
아, 너의 너에 비하면 효자지.
난 내 입으로 효자라고 한 줄 그건 그랬는데?
너 방금 효자라며. 전 효자조라고 했어 네가 뚱구야.
형이 효자냐고 물어봐서 형에 비하면 당연히 효자죠. 형에 비하면 형에 비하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효자예요.
네가 언제 나에 비해서라고 해서 그냥 효자라 그랬지. 왜 나에 비하냐고 병신년아. 나는 불효자라니까?
형에 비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효자예요.
네가 평균 위, 평균보다 위가 효자잖아. 그러니까 평균 위냐고.
평균 위냐고요? 그런 건 모르겠는데 형보단 효자예요.
그냥 평균 아래야 너도 씨발 새끼야 너도.
평균 위인지는 모르겠는데 형보단 위에요.
잘했어.
앞으로는 그러지 마세요.
나보다 나아서 좋겠다.
푸어가 자기 아빠한테 닥치라 한 썰 궁금한데 풀어줘.
그거는 본인이 푸어한테 그 부탁하시고 푸워 방송에서 후원하시면서 물어보세요.
썰은 영원히 안 풀 거니까.
아빠한테 닥치라고 한 썰이 지금 저 새끼가 얘기하는 썰이 그 얘기야? 그 롤 그거 그때 그 얘기야? 아니면 뭐 다른 썰이 또 있는 거야?
롤하다가 저 저 저 아, 치킨값 안 줘가지고 아빠가 욕받은 거.
근데 그거는 아니 그거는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니야?
놀아다가가 아니, 놀아다가가 아니지.
그니까.
근데 뭘 썰을 풀어달라는 거야? 그때 안 봤어요.
모르나 보지. 쟤는 모르나 보지.
그러니까 그때 썰이 제 기억으로는 지용환이 방송하면서 여러분들 뭐 치킨 한 마리만 시켜주세요 뭐 이랬나 봐. 근데 아버지가 그 방송을 보더니 푸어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들아,
응, 맞아, 맞아.
아니야, 카톡, 카톡.
아, 카톡으로 뭐 구걸 좀 하지 마라 뭐 이랬나?
아빠가 이제 마음이 아파서 그렇게 얘기한 거지. 아빠 된 마음으로 남들한테 이렇게 막 무릎 꿇고 막 이제 어?
어.
치킨 한 마리만 사주세요.
너 무릎을 꿇진 않았어.
그러니까
아니, 그 양념 치지 마, 이 씨발 새끼야. 개새끼가 뭐, 아, 모르면은 풀지를 말든가, 아는 척을 해, 씨발년이. 다 틀려, 개새끼가 그냥. 닥치고 있어, 그냥.
아 그럼 네가 풀어줘 뭔데 정확히.
아, 나 몰라가지고.
아니, 그냥 저기 치킨, 그냥 뭐 평소처럼 그냥 방송하다가 그 후원이 좀 안 터지길래 막 이게 구걸을 했지. 근데 뭐라 그러지? 그럼 구걸이 아니고 뭐라 그러지? 후원 유도? 어, 그러다가 이제 치킨 배고프니까 치킨 먹으려고 하는데 치킨을 좀 사줄 사람 없나요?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아, 그날, 그때, 그때 이제 아버지가 이제 내 방송 좀 많이 볼 때였어.
이거 아빠가 뭐라 했는데? 어,
치킨썰 말고 술 먹고 있면서 카톡으로 지영민한테
자꾸 피드백하고.
어,
닥치라 한 썰.
나한테 이제 피드백을 맨날 많이 했어. 이거 하지 마라. 저거 안 했으면 좋겠다. 뭐 이러면서 걔- 근데 나 그거 일단 기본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어.
어.
내 방송 보는 것도 좀 그런데.
아 그러니까 뭐라 했냐고 아빠가.
아, 그 용하나 저 방송에서 저 그런 그거 좀 하지 마라. 추하다 그랬어. 추하다고.
아, 추하다고.
음. 그 보는 거 되게
아니, 야, 그, 저 새끼가 천 원 쏘면서 물어본 거 이 썰 아니라는데?
뭐 뭐.
네가 뭐 술 먹고 카톡으로 뭐 닥치라고 한 썰이 따로 있다는데 또?
뭔 개소리야? 술 먹고 닥치라가 뭐야? 누구 누구 누구한테 닥치라 그랬다는 거야?
아빠한테
너가, 너가 푸어한테.
아빠한테 닥치라 했어.
아, 너가, 아, 너가 푸어한테. 너가 아빠한테.
아니 그거 하나밖에 없어. 아빠한테 그 그거 한 거는.
하나밖에 없다는데 뭔 얘기하는 거야, 이거 천 원 쏘시는 분은? 뭐 닥치라는 썰이 또 있어요? 우리가 모르는 썰이 또 있나?
그니까.
어, 그럼 이 새끼 두 번이야, 그러면?
아니 니들도 모르고 다른 사람도 모르고 저 새끼만 하는 게 어딨어 지금. 말이 안 되지.
이 새끼가 치킨 썰 말고 술 먹고 울면서 카톡으로 지영민한테 닥치라는 썰, 뭐 이러는데?
술 먹고 울면서 닥치라 그랬다고?
음. 없어요?
없어요.
어, 없대. 아, 맞아. 그러고 아빠랑 화해는 했냐, 너? 난 그 이,
아, 했지.
어떻게 와야겠어요?
화해를 어떻게, 어떻게 했어?
아, 당연히. 아, 한 사, 오 개월 만에 연락해가지고.
니? 야, 그 하나, 그 하나의 <laughs> 사건 때문에 사, 오 개월 만에 아빠랑 연락했어?
죄송. 아, 원래, 아니, 원래 지금 연락을 자주 안 했는데 또 이제 연락하기가 미안해가지고.
아니, 그럴 거면 호적 팔아. <laughs> 개새끼야.
아, 그래서 죄송하다고 하고 뭐 용돈도 드리고 그랬지.
아, 네가 먼저 손길을 내밀었어, 아버지한테?
당연하지, 그러면.
그래, 당연한 거지, 그건.
술 먹었을 때 아빠가 보증금 얘기 꺼내가지고 닥치라 했다는데 카톡으로?
아, 그래?
그런 적 없다고, 이 병신 새끼야. 보증금 얘기가 뭔데 씨발년아. 니가 풀어봐, 이 개새끼야. 난 모르겠으니까. 뭐야, 저 병신. 누구랑 헷갈리는 거 아니야?
아니, 근데 어쨌든 너도 사, 오 개월 만에 아빠한테 네가 먼저 손길을 내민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. 뭐 명분이나.
그냥 계속 죄송하다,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었지. 왜냐면 시청자들한테 계속 욕도 많이 처먹었고, 어, 그러다가 이제 연락할 용기가 없어갖고 안 하다가 이제 한 거지, 그냥.
음, 음.
내가지고 용기 내가지고.
하나다가 수- 술 먹고 했어? 아니면 그냥 했어?
그냥 했지, 그냥.
그냥.
낮에. 방송 안 할 때.
그 아버지가 뭐라셔? 그래, 아들아, 뭐 이러지?
그냥, 그냥 별일 없는 것처럼 아빠도 이제 약간 좀 무안하니까 이제 별일 없는 것처럼 전화 받다가 내가 이제 죄송하다고 했지.
그치, 맞을까봐.
뭘 또 맞을까 봐요. 뭘 자꾸 술 처먹고 뭘 했냐니까. 내가 모- 모르겠으니까 네가 얘기해봐. 술 처먹고 내가 뭐 했는데.
얘기를 해줘, 얘들아. 뭔데? 정확히 얘기를 해야 이 새끼도 기억이 나지. 아예 없는 말을.
아니 서른셋 먹고 치킨 구걸은 추하다고요? 그건 애미 뒤진 소리야 병신 새끼야. 후원 유도는 다 하는데? 여기서 안 하는 사람 있어? 너가 애비도 개새끼야. 직장 가가지고 상사한테 구걸하잖아 병신처럼. 봐달라고. 그게 더 추해 개장애인처럼.
아, 왜 이렇게 화났어요? 왜 그래요?
병신 새끼 공부 안 해가지고. 응?
시청자들한테 그러지 마요, 그래도.
공부 안 해가지고 직장 상사한테 기, 빌빌 기잖아 너그 애비도. 술 먹으면서 노래도 불러주고. 안 추해? 병신이야? 다 너 먹여 살릴라 그러는 거야. 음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나도 나 먹고 살라고 구걸하는 건데 병신 새끼. 아 그러면 구걸 안 해도 쏘든가 이 거지 새끼들아. 니들 지금 후원 좆도 안 하잖아. 니들 지금도 후원 안 하는 개 거지 새끼들이잖아. 그럼, 그럼 유도를 안 하면 안 쏘는 병신들이니까 유도를 하지 씨발년아. 그러면 다 하는 건데.
아니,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? 아, 씨.
너 같은 거지 새끼한테는 돈 안 받아 이 병신 새끼야. 네가 뭐 지금 신태일한테는 쏘면서 나한테 지금 후원 안 하는 거냐? 어 쐈네 저기 이천 원. 나가 뒤져 이 씨발 거지 새끼야. 병신 새끼. 그 백삼십 번까지 따라와가지고 쏜다는 게 이천 원이야? 나가 뒤져라. 그러고 그거 지금 이천 원 갖고 가오 잡는 거야. 난 얘한테는 쐈다 그러면 가오 잡는 거야? 에라이 씨발. 난 한 만 원이라도 쏜 줄 알았네. 음.
이 새끼들 말 지어내는 거 존나 웃기네, 씨.
왜 안 주무셔? 시끄러워요? 어, 닫았는데? 응? 네.